한 학생이 몇 달간 준비한 실험이 있었습니다. 수백 번의 시도 끝에 만들어낸 결과였죠. 그런데 대회 당일 그 모든 데이터와 결과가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발표 직전 장비가 고장나고 화면은 까맣게 꺼졌습니다. 몇 달간의 노력이 그렇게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이 학생은 전혀 다른 생각을 붙잡게 됩니다. 이 학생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안녕하세요. Admissions Paradigm의 박혜성입니다. 커먼앱 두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커먼앱 이 번은 The Lessons We Take From Obstacles 입니다. 이건 우리가 겪었던 어려움으로부터 배운 교훈을 묻는 문항입니다. 겉으로는 단순해 보이지만 막상 쓰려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죠. 오늘은 이 문항을 어떻게 쓰면 읽는 사람이 멈출 수 없게 만들 수 있는지 실제 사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야기는 아까 그 학생이 실패한 대회 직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대회가 끝난 다음 날 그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지만 왜 실패했는지부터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노트를 펴고 실험 과정을 하나씩 적어내려갔죠. 처음엔 단순한 오류 목록이었지만 시간이 지나자 새로운 가설과 아이디어가 쏟아졌습니다. 그는 육 개월 동안 실패 원인을 집요하게 분석했습니다. 실험 설계를 완전히 바꾸고 장비를 직접 개조하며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아 나섰습니다. 친구들과 수십 번 토론하며 가설을 검증했고 실패 데이터를 기반으로 더 정교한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다음에 과학대회에 재도전한 학생은 전국대회에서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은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이 학생은 단순히 우승한 게 아니라 실패를 데이터로 바꾸는 능력을 보여줬다 라고요. 그가 배운 교훈은 분명합니다. 실패는 멈추라는 신호가 아니라 더 나은 시도를 설계하는 기회라는 것을요. 그리고 또 다른 예도 있습니다. 어떤 학생은 동아리 공연 준비에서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축제 무대 전날 팀원 한 명이 갑작스럽게 다치면서 모든 안무와 동선이 무너졌고 남은 팀원들 사이에 갈등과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서로를 탓하는 분위기가 퍼지며 팀이 분열될 위기에 처했죠. 하지만 그 학생은 한 명씩 한 명씩 설득하며 상황을 진정시켰습니다. 무너진 팀워크를 다시 세우기 위해 남은 팀원들과 밤을 새워 동선을 새로 짰고 부족한 부분을 메우기 위해 다른 친구들에게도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공연 당일 무대는 완벽했고 관객의 박수는 그동안의 고된 노력과 팀이 함께 어려움을 이겨낸 과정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에세이에 이렇게 썼습니다. 변수는 피할 수 없지만 행동은 내가 선택할 수 있다고요. 대학이 이런 이야기에 주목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성공 스토리는 많지만 실패를 이렇게 전환하는 스토리는 드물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서 드러나는 끈기, 분석력, 자기 주도성이 중요하거든요. 여러분이 커먼앱 이 번을 쓸 때는 이렇게 해보세요. 첫째, 강렬한 실패 장면으로 시작하세요. 둘째, 그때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세요. 셋째, 이후에 어떤 행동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보여주세요. 넷째, 그 경험이 현재와 미래의 나에게 어떤 변화를 주었는지 연결하세요.
앞에서 말씀드린 학생들은 지금도 계속 아마 실패는 변수일 뿐 멈추라는 신호가 아니다 라는 자세로 살고 있을 거예요. 이게 바로 커먼앱 이 번이 원하는 답입니다. 단순히 배운 교훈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그 교훈이 나를 어떻게 변화시켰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커먼앱 삼 번 문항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상 Admissions Paradigm의 박혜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